예, 안녕하세요. ARM 아키텍처 완전정복 수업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수업은요, 쉽지 않습니다. <laughs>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제 CPU 공부하시게 되면은 보통 이제 컴퓨터 공학과 안에서 컴퓨터 구조 공부할 때 공부하게 되고, 조금은 이제 윗레벨에서 그리고 또 약간 이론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는 우리가 진짜로 다뤄야 되는 ARM 아키텍처를 기준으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 또 실무적인 내용들을 많이 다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CPU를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ARM CPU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지, 해야지만이 할 수 있는 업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때문에 세부적으로 x86이 아닌 ARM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라즈베리 파이 4를 기준으로 환경이 구축이 됩니다. 아키텍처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도 배우지만 assembly language도 같이 공부를 합니다. 완벽하게 뭐 전부 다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가장 주된 명령어들 보고요. 특히나 우리가 공부를 할 때 x86이랑 비교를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비교를 맞춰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공부를 해보시면 알지만 x86보다는 ARM에 있는 레지스터라든지 그런 명칭들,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제가는 이해하기 좋다라고 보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용들도 함께 다루게 되고요. 또 예외 처리에 대한 부분들, exception 또 레벨이 있거든요. 그래서 exception 레벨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이해도를 쌓아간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ARM도 32비트하고 64비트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지금 64비트 환경이지만 32비트 프로그램을 어쩔 수 없이 굴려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환경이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넣어놨습니다. 지금 1주차부터 8주차까지의 내용들은 이제 제가 그냥 있으면 괜찮겠다라고 추측해서 커리큘럼을 짠 게 아니고요. 저희 이제 현대모비스라든지 삼성전자 다양한 회사들의 이제 교육을 가면서 이런 내용이 필요하다는 요청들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니즈에 맞춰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업에 들어가서도 또 필요한 내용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많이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캐시하고 메모리 구조, MMU 이런 내용들도 같이 다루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메모리 동작하는 거를 아예 모르시면 이거 공부하기가 힘듭니다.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메모리 동작이 int a는 1부터 시작을 해서 한 땀 한 땀 어떻게 처리되는지를 짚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내용들도 정확하게 흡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초 내용을 통해서 이런 것들도 함께 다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TrustZone, 가상화, 암호화 내용들도 CPU에 내재되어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짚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키텍처에 대한 내용은 소개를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GDB를 통해서 봤던 것 중에 이제 break add int 네, run disassemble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요 dup이라고 하는 instruction이 이제 실제로 실행이 됐을 때 그 실행 결과를 한번 증명을 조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요 instruction이 이 dup이라고 하는 instruction 있잖아요. 요게 실행되는 것까지 이제 next i 9라고 해서 다음 instruction 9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 그러니까 보면 이 instruction의 포인터가 위에 있어 있다가 좀 밑으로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이게 실행된 직후예요. 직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면요. 이제 W3을 먼저 봐요. 그러면 이게 2가 들어있잖아요. 2라는 값이 내부적으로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이 안에 있는 값이 어쨌든 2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이는 S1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봤을 때 이게 S 값이 2로 들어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실제로 벡터 레지스터 V1 안에서 S1이 32비트짜리가 4개가 있는 거거든요. 그 4개의 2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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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상으로 보게 되면은 V0가 아니라 V1 레지스터에 하나, 둘, 셋, 네 개. 이 네 개가 S0, S1 이게 아니죠. S 지금 우리는 S1이니까 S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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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1 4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V1 안에서 S1 4개 쓰는 건데 그거를 이제 보시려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V1이나 S1이나 사실 똑같은 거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좀 복잡하게 나오죠. 이게 복잡하게 나오는 이유가 있거든요. 복잡하게 나오는 이유는 이 V1 레지스터라고 하는 게 사실 경우의 수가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눠서 쓸 수 있는 게 뭐 32비트짜리, 64비트짜리, 16비트짜리, 8비트짜리 경우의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출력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이 되게 다양한 케이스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사실 이해할 수 있는 건 이런 정도의 케이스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V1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의 그 방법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진짜 우리가 쓰고 있는 케이스는 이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V1